네, 강프로입니다. 자, 피에스케이홀딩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는요, 거의 한 구 퍼센트 정도 하락폭을 키웠었습니다. 뭐 장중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는 다들 아시죠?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장이 급락 구간을 거쳤고요. 어느 정도의 상황까지 있었느냐. 자, 여기 장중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사월 십구일 미국 시장에서 선물 주간 시장을 조기 종료한다는 내용이 실제 있었습니다. 거래 자체가 지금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크게 불안감을 가중시킨다는 그런 내용까지도 있었는데, 뭐 각 증권사별로 다 나왔을 테니까 이건 우리나라 증권사에서 행한 게 아니라 해외 그 주식거래 그 거래소에서 결정이 난 것이기 때문에 해당 증권사에 접속을 해 있거나 뭐 공지사항을 보면 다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장중에 변동폭이 컸었던 그런 하루인데, 저는 오늘도 피에스케이를 포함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은 모두 다 보유를 했고요. 그 중에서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까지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다. 물론 뭐 오늘 매수한 물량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크지도 않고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있는데, 자, 이걸 보셔야 돼요. 지금 이란에서 어 공격을 했죠, 지난 주말에. 근데 그 공격을 하는 과정에서 먼저 있었던 일은 이스라엘이 그 대사관을 공격했다는 그런 내용 때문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란 쪽에서 약간 좀 안 됐다, 불쌍하다, 좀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뭐 이런 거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확전 가능성까지도 지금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걸 우리가 뭐 확전이 된다, 확전이 됐을 때 어떻게 된다, 뭐 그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는다, 여러 가지 논쟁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하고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미사일을 쐈다는, 공격을 했다는 내용이 밝혀졌고, 그럼으로 인해서 장중의 변동성은 커졌고요. 장중의 변동성이 커졌다는 건 자금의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고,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확전이 됐을 때의 상황이 오늘 한국 시장 장중에는 벌어진 겁니다. 그리고 미증시에서는 어떤 상황이 됐느냐. 이번 주에 반등을 못했죠. 반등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반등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에 대한 약간 조금 눌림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미국하고 지금 한국의 상황은 좀 다릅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전쟁 관련된 이야기 이런 거라면, 지금부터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은요, 전쟁이 확전됐어도 우리가 매매를 계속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그 이유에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타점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왜 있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다른 종목에 가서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 이해해 가시면 다른 종목에서도 정말 좋은 성과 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딱 나눠가지고요. 보세요. 확전이 안 된다. 그러면 지금처럼 반도체 강세에 완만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미국의 반도체는 왜 이렇게 약하냐? 미국은 지금 비메모리 위주로 되어 있죠. 대장은 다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의 시세가 꾸준히 나오려면 경쟁사들을 눌러놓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경쟁사들이 누구냐? 엔비디아의 고객들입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를 지금 고객들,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들이에요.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런 쪽입니다. 자, 이쪽 고객사들이, 그쵸? 야, 이럴 거면 내 직접 만든다. 애플은 실제 직접 만들고 있고요. 그쵸? 이런 상황이 됐는데 직접 만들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엔비디아는 문제가 되지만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삼성전자는 지금 에이치비엠에 큰 비중을 두고 있지 않죠. 에이치비엠 쓰리를 만드는 걸 실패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투에서 쓰리 이로 바로 넘어갔어요. 그리고 그걸 엔비디아에서 퀄 테스트에 통과를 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메모리 반도체는 계속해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쵸? 만약에 엔비디아 플러스 고객사들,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렇게 쭉 가죠. 뭐 많아요. 이쪽에 다 포함된다면 뭐가 될까요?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는 범접할 수 없습니다. 여기는 기술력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지금 메모리 반도체 그 단가나 그런 부분을 맞추려면 진짜 그 천문학적인 투자를 해야 되는데 메모리 반도체 때문에 지금부터 투자를 해가지고 이걸 만든다? 근데 왜 엔비디아는 경쟁이 되느냐? 엔비디아는 설계 기업이거든요. 사람만 데리고 와서 설계를 해서 자기에 맞게 쓸 수 있습니다. 그 실제 그래요. 근데 그거 그 조직을 구성하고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 나가야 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니까 가격이 적당하면, 그쵸? 엔비디아를 사용하겠지만 지금은 적당한 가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뭐 이거를 지금 뭐 기회를 잡았는데 이거를 뭐 쉽게 놓치지 않겠죠. 그래서 이번에 발표한 내용을 보면 오 세대, 그쵸? 엄밀히 따지면 지포스 십오 세대가 됩니다. 십오 세대 내용을 지난달에 지티씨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 턴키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일종의 대응이죠. 근데 이걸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는 늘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큰 변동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피에스케이 홀딩스나 이런 부분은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물론 장중의 변동폭은 한 구 퍼센트까지 빠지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종가 기준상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폭을 그치는 데서 마감이 됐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더 붙이자면 한미 반도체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사 퍼센트 정도밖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피에스케이 홀딩스보다는 그쵸, 하락폭이 조금 더 커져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상승폭을 고려해보면 오늘 사 퍼센트 빠졌다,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앞으로 확전이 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뭐 유가 그리고 변동성 지수가 폭등하는 부분, 그리고 금리가 급변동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오늘 다 나왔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이상 확전이 되었을 때 문제가 될 만한, 그쵸, 시장 관련된 문제가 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가 과거와는 달리 위상이 완전히 달라졌다. 그러면 왜 피에스케이가 오늘 강한지, 그쵸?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증시에서 반도체 쪽이 약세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이 왜 반등폭을 조금씩 조금씩 키우고 있는지, 그리고 하락폭을 제한시켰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은 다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돈 버는 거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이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그쵸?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이해했을 때 매매는 이런 식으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오늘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매매한 내용을 보면 정확하게 오늘 오만 사백 원에 매수가 들어갔고요. 그 전에도 사만 칠천 원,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계속해서 삼월 말부터 매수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어느 타점에서 공략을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돌파 구간에서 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다. 그쵸? 올라갔는데 가격을 버틴다. 아니면 고가를 돌파하는 구간이다. 무슨 얘기냐? 올라가는 과정에서 주가는 호재를 품고 있고, 호재를 품고 있다는 건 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고, 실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식의 수익을 낼 수 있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요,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돌파하는 구간에서 공략했을 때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장가 매수 이구산업 여덟 시 사십구 분, 그쵸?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한 결과, 자, 내용 보시면 오늘도 십이 퍼센트 정도의 강세 구간, 그리고 다음 주에는 매도 구간을 잡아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다. 자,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지금과 같은 시장이 안 좋을 때 판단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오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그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십억, 소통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하는지 그리고 왜 공략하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렸고, 실제 제가 타점을 공개하면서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어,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보면 강한 종목이 더 강한 움직임을 보인다는 걸 오늘도, 오늘같이 시장이 폭락하는 과정에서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피에스케이홀딩스 그리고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은 뭐가 있다는 겁니까? 앞으로 추가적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다. 이걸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실적을 보고 둘 수 있는데, 삼성전자 실적이 나오면서 뭐가 나왔죠? 예상치를 일조 이상 상회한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에서 예상치를 일조 이상 상회한 실적이 발표됐는데, 이 발표되는 과정에서 하이닉스를 보면 당연히 실적이 좋겠죠. 근데 삼성전자는, 그쵸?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면 기존의 디램 그리고 낸드 이쪽에서의 이익 개선세가 뚜렷하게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도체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전쟁이 딱 터졌어요. 그쵸? 되게 이 중동 쪽에, 안 그래도 중동 쪽에 굉장히 민감한 지역인데 중동 쪽의 불안 요인이 딱 터지니까 시장에 대한 뭐가 발생했습니까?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 요인이 없어진 거예요. 그런 부분을 우리는 오늘 터진 변동성 지수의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변동성 지수가 삼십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상황이 벌어졌고요. 이 상황까지 봤다면 미증시는 오늘 사실상 반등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결과는 봐야겠지만 만약에 반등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큰 폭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매수하는 것이 맞다. 그쵸? 그리고 제가 매수한 구간에, 그쵸? 분봉으로 보면 정확히 반등하는 그 구간, 그쵸? 반등을 확인하고 진행하는 그 구간에서 공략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하게, 그쵸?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손실 구간을 가져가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 구간도 무조건 이 주 안에 내가 처리할 수 있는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실시간 내용으로 공유하는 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두 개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소통, 십억, 그쵸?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다 공유를 해드리고요. 지금 한 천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어떻게 잡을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왔고요. 무엇보다 어, 최근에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홀딩스, 자 홀딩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실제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용 정리를 한번 하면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오늘, 그쵸, 상대적으로 강한 반등을 보였었던 이유는 앞으로 좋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앞으로 좋을 부분은, 그쵸, 오늘 시장이 폭락하는 과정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전쟁에 대한 모멘텀은 그냥 끝났다. 그쵸? 안 그랬으면 오늘 시장이, 그쵸, 저가를 더 확대해서 끝냈겠죠. 근데 그러지 않고 나왔다는 것만 하더라도 증명은 됐다는 거고요. 그런 과정에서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는 우리는 강한 종목을 잡아야 된다. 그러면 강한 종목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매매할지를 제가 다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